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입니다. 어, 이제 사정반사회로에서 이렇게 청년 조루증처럼 이렇게 예민하다고 느끼는, 원래 이렇게, 에, 컨디셔닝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감각이 입력이 되는 인풋 부분서부터 어떻게 하면 그 예민한 느낌을 둔감화시킬 수 있는지 이거 상담하러 오시는 분이 많은데, 옛날에 그 남성 호르몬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뭐 티스트롱이나 뭐 이런 스프레이 제제들도 뭐 오래 사용되어 왔던 거 아니겠어요? 오늘 그 사정반사회로 그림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사정반사회로의 인풋 부분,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구심성 인풋 부분에 대한 아, 그런 차단 효과가 어떤 방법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외부 생식기에서 이제 특히 뭐 귀두 감각이나 이런 부위를 얼굴에 주입할 수 있는 이 히알루론산 필러 같은 경우를 어, 국제 임상시험까지 해서, 어, 뭐 논문 보고까지 되고 있어서, 문제점들이 이제 시술하기 전에 어떤 환자들이 이런 그 둔감화 방법으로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아직까지는, 예, 그 감별하기가 쉽지 않다고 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스프레이나, 어, 약국에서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는 이 마취 약제들의 문제점은, 어, 시간 연장 면에서는 이제 뛰어난데, 약간 그 혈관 수축 효과에 의한 이런 차가운 냉감, 그리고 장기적으로 사용했을 때 이 발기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성기능 장애 발생 문제, 이런 것들이 결국은 가장 큰 관심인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뭐 겔 타입의, 에, 마취 연고제도 뭐 쉽게 구입해서들 많이 사용하시는데, 특별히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콘돔에 앞서가는 나라다 보니까 이 기능성 콘돔이 개발되었어요. 벌써 이제, 에, 마취제가 포함되어 있는 에, 콘돔 안에 이렇게, 에, 기능성 콘돔이 개발이 돼서 감각 둔화하는 그 기능성 뭐 변광색 콘돔 뭐 이렇게 해서 굴지의 그 세계적인, 우리나라 이제 세계적인 콘돔 회사가 많다 보니까 뭐 유니더스에서 이 기능성 콘돔을 개발을 했고요. 마취제로 쓰이는 이런 그 벤조카인 이런 그 약제가 이제 그 코팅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정 시간을 연장시키는 효과는 막 뛰어나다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약간은 그 두꺼운 콘돔이라는 점하고 가끔 이렇게 뒤집어지면 이제 곤란한 일이 <laughs> 발생할 수 있다는 그런 문제들이 좀 있죠.
그 스프레이 뭐 칙칙이나 그 마취 연고제, 그리고 이렇게 기능성 콘돔, 이렇게 여러 가지 에, 국소적인 치료 방법을 단기간 이렇게 치료 만족도를 높이면서 사용될 수는 있지만, 장기간, 어, 국소 치료제를 사용했을 때 동반될 수 있는 발기력에 대한 문제 때문에 한때 이제 혈류 개선제를 포함되어 있는 뭐 에스에스 크림 같은 것이 이제 개발된 적도 있어요. 외국에서, 어, 임상 시험을 통해서 이제, 어, 그 국소 마취제도 벌써 그 국제 임상까지 되었기 때문에, 어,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뭐 문제점을 제기한다기보다는 장기적으로 사용하는 것보다 제한된 소량의 용량을 제한된 횟수를 사용하면서 자기가 행동적으로 자기의 그 템포를 찾게 되고 얻은 그 사정 시간을 이용을 해서 전체적인 전반적인 자신의 성행동 치료의 일부로 이것을 이용한다 그러면 약제를 사용하지 않고 전체적인 성행동에 대한 성적인 만족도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 말씀드렸던 그 히알루론산의 귀두부의 주입이라든지 감각신경이라고 해서 우리 음경 전체를 어, 그 둔감화하는 수술적 치료에 대한 질문도 많은데요. 어, 이제 수술 방법에 세계적으로도 이제 수술 방법이나 성공률 이런 보고들이 이제 체계가 잡혀서 꾸준히 이루어지고는 있습니다만, 그 배부신경의 그 근막을 너무 심하게 조작을 해서 약간 이상 감각에 대한 뭐 부작용 이런 보고도 있기 때문에 어, 너무 어, 수술의 적응을 넓혀서 모든 어, 청년 조루증 환자들을 이제 수술적인 거를 이제 적용을 한다는 것보다는 어떤 환자들한테 이런 것들이 부작용 없이 예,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는지에 대한 이 감별이 아직 어렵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이런 시술이나 수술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드리고요. 어, 감각의 인풋, 그 둔감화 치료는 어, 모두 전체적인 사정 반사에 어, 자신의 그 어, 행동적인 만족감을 얻기 위한 그 일부로서 하나의 도구로서 어, 사용이 된다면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였습니다.